안녕 친구들, 나야. 지금 저번에 만들었던 사이버 드래곤 영상에 달린 댓글을 보고 있는데 이런 댓글이 있었어. 기분 나쁘시면 죄송합니다 라고 하셨지만 난 오히려 기분이 좋았어. 왜냐하면 더 완벽한 작품을 만들 수 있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거든. 이거 내가 만든 옵티머스와 그림록이라는 작품인데 제작 기간이 2년이야. 왜 2년이나 걸렸냐 하면 지금 보이는 상태도 그 당시에는 완벽해 보였거든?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씩 조금씩 아쉬운 점이 보이는 거야. 그래서 2년 동안 수정 작업을 거친 작품이 이거야. 처음보다는 더 예쁘지? 이런 것처럼 내가 미처 보지 못했던 아쉬운 점을 빨리 알아내고 조금 더 완벽한 작품을 만들 수 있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 그래서 오늘은 지금 보이는 사이버 드래곤을 친구들이랑 다시 개조해 볼 거야. 정말 많은 댓글이 달렸는데 가장 시급한 문제는 이빨이었어. 대표적으로 세 가지 의견이 있었는데 첫 번째는 이빨을 형광 파츠로 하면 좋겠다는 의견이었어. 근데 아쉽게도 이빨 부품은 형광색으로 나오지 않아서 프로그램으로 다시 디자인해봤어. 실제로 만들지는 못하지만 생각보다 예쁘더라. 두 번째 의견은 이빨이 너무 크다는 의견이었어. 그래서 디자인해봤는데 이건 개인적으로 드래곤이 좀 강해 보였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전 버전 그대로 가기로 했어. 마지막 세 번째 의견이 압도적으로 많았는데 이빨이 검은색이라 충치 같다면서 흰색으로 해달라는 거였어. 그래서 작품을 다시 봤는데 진짜 흰색이 더 낫겠더라고. 바로 양치를 해줬어. 어때? 이제 조금 깨끗해진 것 같지? 흰색이 더 예쁘더라. 그리고 이빨 다음으로 줄을 이루고 있었던 의견이 날개였어. 솔직히 개인적으로는 나름 만족하고 있었는데 조금 더 풍성하게 만들어 봐야겠다고 생각했어. 그래서 바로 날개를 떼어주고 원래는 조금 뼈 같은 느낌이었다면 조금 더 풍성한 날개 느낌으로 다시 만들어봤어. 어때? 그리고 줄을 이루고 있었던 마지막 세 번째 의견은 꼬리를 조금 길고 뾰족하게 만들어 달라는 의견이었어. 솔직히 이 부분도 나름 만족하고 있었지만 친구들이 원하니까 바로 개조해줬어. 꼬리 끝부분을 처음부터 이런 느낌으로 다시 만들어주고 원래 있던 꼬리에 추가로 달아줬어. 어때? 진짜 궁금하다. 여튼 머리, 날개, 꼬리 다 달아주고 완벽한 모습을 기대했는데 뭔가 부족하더라. 뭔가 목이 짧아 보이는 느낌이 들어서 바로 떼주고 목 길이를 다시 이런 느낌으로 살짝 늘려주고 다시 달아줬어. 목을 다시 달아주고 이제 완성인가 싶었는데 또 뭔가 부족한 느낌이 들었어. 이번에는 고관절 장갑이 부족해 보여서 바로 떼어주고 새로 달아줬어. 그럼 이런 기존의 사이버 드래곤에서 새롭게 변한 사이버 드래곤 완성이야. 어때?
얼굴부터 보면 일단 양치를 깨끗하게 해줘서 치석 하나 없고 치아 교정도 맞물리게 해줬어. 목은 관절이 버텨줄 만큼만 길게 만들었어. 날개는 전체적으로 풍성한 느낌으로 만들어봤는데 고관절 장갑을 날개랑 같은 부품으로 교체해주면서 조금 더 자연스러운 느낌을 살렸어. 고관절 장갑은 이전처럼 이런 느낌으로 잘 움직여. 마지막으로 꼬리를 보면 친구들이 말해준 것처럼 끝이 뾰족하면서 길게 만들었어. 잘했지? 이 부분도 관절이 버텨주는 만큼 연장해줘서 아주 잘 움직여. 오늘은 개조한 사이버 드래곤을 다시 개조해봤는데 어땠어? 이번 작업은 친구들이랑 같이 작업하는 느낌이 들어서 정말 즐거웠어. 나랑 놀아준 것도 고맙고 더 멋진 작품을 만들 수 있게 조언해준 것도 고마워. 앞으로도 같이 더 멋진 작품 만들어보자. 오늘은 이상으로 마무리할게. 안녕.